안녕하세요. 땅의 생명을 살리는 보습흙침대 숨입니다. 오늘은 보습흙 침대의 핵심적인 기능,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특허 기능, 보습흙 침대 숨의 땅 지구자연의 생명을 살리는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보시죠. 자, 여기를 보시면 보통 흙침대에서 볼 수 없는 흙침대, 돌침대, 수침대, 모든 침대에서 볼 수 없는 참흙 보습흙 침대 숨만의 특징입니다. 이 보시는 것은 지금 목화솜을 압축해서 만든 목화솜 패드입니다. 목화솜 패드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혈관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혈관이 심어져 있어 가지고 이 물이 공급되면 이렇게 물을 보유하는 목화솜 패드가 수분을 흡수해서 물을 보유하고 있다가 흙으로 흡수시켜서 흙 속에 있는 미생물을 살리고 미생물이 살아난 흙의 생명수분이 보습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즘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몸과 직접 연결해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받게 하는 어싱 매트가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싱 기능은 이불 속에 있거나 천으로 덮여 있으면 어싱 기능이 직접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흙 보습흙 침대 숨은 이 어싱 기능을 직접 이렇게 물에 연결시켜서 이렇게 여기 보이는 단추 같은 이 기능이 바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연결시켜서 우리 몸으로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침대에서 증발되는 수분을 따라 습기가 몸으로 이렇게 흡수되면서 몸에 직접적으로 어싱 기능을 몸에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이 기능은 전 세계에 이렇게 직접적인 어싱 기능을 할 수 있는 침대는 잠자리는 수분 보습 흙침대 숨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물이 들어가는 현장을 한번 볼까요? 자, 물을 보충시켜 보겠습니다. 자, 침대에 수분 버튼을 누르면 물이 들어갑니다. 자, 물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분이 공급되는 목화솜 패드 위에 다시 흙을 올리면 흙이 수분을 흡수해서 흙 속에 있는 땅 지구자연의 생명이 살아납니다. 이렇게 흙의 생명을 살리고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살리면 온몸으로 땅 지구자연의 생명에너지를 받고 몸의 자연치유력, 몸의 저항력을 키우고 몸의 생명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수 재봉된 천에 담긴 이 흙 속의 미생물들은 이렇게 한 줄에 약 한 20억 마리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약 한 100줄의 황토 패드에 한 100줄의 황토가 들어있는데 이 100줄 하면 약 2천억 마리의 미생물이 살아 숨쉬며 미생물들이 생명 파장을 일으키면서 생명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땅 지구자연의 생명 에너지를 담아서 이렇게 생명을 주는 침대는 전 세계에서 참 고소복 침대 숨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침대는 몸을 말리고 피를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는 이런 건조한 온돌 침대가 아니라 이렇게 생명을 주고 몸의 생명력을 키우고 몸의 저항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침대를 써야 코로나 시대에 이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 환경도 변해야 합니다. 코로나로부터 몸을 안전하게 지키려면 몸의 생명력, 저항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참흙 보습 침대 숨에 자는 것은 바로 살아있는 땅에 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땅과 함께 하면 몸의 자연치유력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건강이 회복되고 나도 모르게 건강해지는 것입니다.